받아볼 위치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피보나치를 찍어보면 지금 아까 방송하면서부터 약반등이 왔는데 정확하게 상승한 거 대비 정확하게 0.786 구간까지 되돌렸고, 되돌린 부분에서 반등이 왔고, 이 되돌림이 온 부분은 매물대 정확히 상단이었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뚫고 올라왔던 분기점이 됐던 그 지점. 아, 이거 설명 까먹었다. 이 채널 중요하다고 했던 게 떨어지고 지지받았지만 또 올라갔었을 때 뚫고 상승 나온 채널이었거든요. 그래서 추세를 항상 그어보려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고, 이야기가 누락돼서 그랬고, 매물대 상단이자 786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조정의 크기를 예상을 해야 되는데 조정의 크기는 역시나 618 부근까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786 부근 보고 5파동 상승 가능한 거 아니냐라고 뭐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짧게 그리고 이렇게 급하게 단기 조정이 마무리되고 올라가는 경우가 확률상 거의 없어요. 확률상 낮습니다. 여기 2파가 수렴 조정이 나왔죠. 수렴 조정이라는 거는 기간 동안 우측으로 횡보하면서 기간 조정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파동 특성상 교대 현상이라고 해서 alternation이라고 해서 2파동이 수렴으로 나오면 4파동은 가격 조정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격 조정으로 더 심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때 2파가 기간 조정이기도 했지만 어쨌든 이 떨어진 것도 조정 파동으로 봐야 되면, 그러려면 하락이 크기가 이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갖다 대면 아직 멀었어요. 이 파동이 기간도 훨씬 컸고 가격도 훨씬 컸는데 지금 4파동은 지금 이거에 미치려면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주 단기로는 숏 관점을 보고 있어요. 아주 단기로는. 근데 지금 이미 반등이 왔던 지점이기 때문에 섣불리 숏하기보다는 충분하게 ABC가 충분히 나오면, 그러니까 지금 ABC가 하락할 때 나왔다고 보거든요. ABC A 나왔고 B 나왔고 ABC에서 C 나왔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ABC가 다 나왔는데 다음 ABC 반등이 충분히 오면 그럼 여기서 숏 들어가서 내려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 그래서 내려갔었을 때 롱 받을 자리는 최소한 이 매물대 하단 부근, 그러니까 매물대 상단이나 중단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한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이 필요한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후 떨어져야 시간적으로도 조정의 크기가 길어지겠죠. 그 다음에 가격적으로도 더 많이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매물대 중단이나 상단이 아니고 하단 부근이나 618 부근을 말하는 게 이때 거에 비해서 너무 짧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618까지 충분히 조정이 와야 그래야 다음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 한 가지 혹시나 조심해야 될 거는 사실 가능성이 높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근데 이게 중요한 분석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거를 발산으로 본다고 하면, 이렇게 발산형으로 본다고 하면 여기까지가 한 상승 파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expanding형 ending diagonal로 1, 2, 3, 4, 5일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이제 이 가능성을 되게 낮게 보는 이유가 물론 1파동에서도 leading diagonal이 나오긴 하지만 leading diagonal이 expanding형으로 나와서 조정받았다가 상승하는 경우가 진짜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건 분석했었을 때 모든 건 정답은 절대 몰라요. 저도 그렇고 그 누구도 모르는데 확률 높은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확률상 통계를 내보면 1파동 끝에서 expanding형 leading diagonal이 나오고 조정하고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흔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보지 않고 있고, 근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언급을 드리는 거고, 이 가능성이 있다고 당연히 모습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RSI 보시면 일봉 RSI거든요. 일봉 하락 divergence가 잘 안 생겨요. 잘 안 생기는데 이때 하락 divergence가 있었거든요. 일봉 하락 divergence 이렇게 높은 추세로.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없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어제 고점이 13,800 후반대 한 13,900 정도 되겠죠. 근데 이거를 조정 후에 다시 leg up하지 못하면, 그러면 이번에 그냥 이대로 쭉 빠지면 다음 하락은 꽤 많이 생각해야 돼요, 하락을. 왜냐면 이제 이게 1파가 나온 거고 조정이 충분히 내려올 거기 때문에 많은 하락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고 여기까지가 1파동이었고 그 다음에 2파동 조정이 짧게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3파에 1파가 나온 거라고 하면 1, 2, 3, 4, 5가 이렇게 나오면 ABC 조정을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장기적으로 중요한 건 조정 이후에, 그러니까 조정이 있을 거라는 건 12,000 후반 정도까지 조정이 있을 거라는 건 명확하고, 그 이후에 추가 상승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장기 bullish하게 볼 거냐 또는 굉장히 bearish하게 조정이 올 거냐를 구분짓는 아주 중요한 자리가 될 것 같아요.